청년 명강사, 임한나. 이 시대 최고의 명설교, 명강의하는 전광훈 목사의 뒤를 잇는 애국청년입니다. 전광훈 목사의 질문법, 반복법도 조금 활용하면 최고의 강의입니다. 강의 잘하고 싶은 국민이시라면 본 영상 반복 시청과 전달 바랍니다. 의병방송 올림.
안녕하세요. 임한나입니다. <laughs> 일단 자유마을 발대식에 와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, 우리가 지금 이희천 교수님 강의를 잠깐 들었지만 또 이렇게 잠깐 집중 못 하시는 분들도 있었을 수 있어서 또 요거 화이트보드 좀 사용해도 될까요? 네. 여기에 조금 적어가지고 말씀을 짧게 좀 드릴게요. 일단은 저희가 자유마을을 왜 하는지 알고 계신가요? 자유마을 왜 만드는지? 주민자치기본법에 대해서는 들어보셨죠? 주민자치기본법이 위험한 이유가 그 주민자치기본법을 하게 되면, 그래서 원래는 이제 정부가 있고 중앙정부가 있고 우리 이렇게 분권해가지고 뭐 구청도 있고 시청도 있고 하면 마지막에 이제 그 동해 주민센터가 있잖아요. 근데 이거는 다 정부의 오더를 받거나 서로 이제 얘기를 하고 견제를 하고 하게 되겠죠. 그런데 여기에 주민자치기본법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기구에 대해서는 여기 뭐 이제 주민자치제를 한다. 얘를 견제할 수 있는 기구가 없어요. 경찰도 견제를 할 수가 없고 정부도 간섭을 할 수 없어요. 그러면 무소불위의 권력이 되겠죠. 마음대로 하게 되는 거예요. 근데 이 주민자치제에 들어갈 수 있는 대상이 누구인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. 우리가 일반 그냥 예를 들어서 뭐 여기 인창동에서 주민자치제를 만들었다고 생각해 봅시다. 그럼 인창동에서 주거하고 있는, 거주하고 있는 주민들이라면 인창동의 발전을 위해서 무언가를 할 거잖아요. 근데 그렇게 구성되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인창동이다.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제 인창동이니까 인창동의 예를 들어봅시다. 그러면은 첫 번째 대상, 인창동에 거주하고 있는 주민이 되겠죠? 여기까지는 make sense, 상식적이란 말이에요. 근데 두 번째, 이제 주민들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기에 있는 기업체에 다니고 있는 뭐 직장인들이 있을 수도 있고, 그렇죠? 그다음에 세 번째, 학교. 잘 알고 계시네요. 그렇죠? 그 다음에 또 이곳에 살고 있는 외국인이 들어갑니다. 자, 문제가 뭘까요? 이 기업체는 누구를 위한 거죠? 민노총. 민노총이 꽉 잡고 있습니다. 학교는요? 그렇죠. 전교조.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살고 있는 외국인이 뭐죠? 중국인, 조선족.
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우리가 여기에 지금 기업체도 들어가고 학교도 들어가고 뭐 그렇게 하면 당연히 교회도 들어가야 하지 않나요? 근데 교회는 제외돼 있어요. 그리고 이 주민들도 들어갈 수 있는 게 막 8살 가능합니다. 뭘 알까요? 이 주민자치제에서 주로 하고 있는 그런 내용들이 뭐냐면 뭐 예산이나 뭐 부동산이나 굉장히 어려운 것들을 다뤄요. 8살이 뭘 알 수 있죠? 그러면 그 8살에 뭘 부결을 해요? 찬반을 해요? 무슨 얘기를 할까요? 자기의 생각이 아니라 누군가의 이거 이렇게 할 때 여기 찬성표 해야 돼. 손 들어야 돼. 손 들어야 돼. 하는 사람의 지배를 받겠죠. 그 사람들이 누구인지를 생각해보면 얼마나 위험한 주민자치제라는 게 얼마나 위험한 제도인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거를 견제할 수 있는 기구가 지금 없다 그랬죠. 경찰도 견제를 못해요. 정부도 손을 못 대요. 뭐 이런 주민센터에서도 손을 못 대요. 그냥 얘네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민노총, 전교조, 중국인, 외국인들이 하는 대로 마음대로 휘두르는 거예요. 근데 여기에 주어지는 예산이 정부에 우리가 들어가는 세금이 어마어마합니다. 어마어마해요. 우리 돈으로 얘네가 하고 싶은 걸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. 우리 동네에서. 보통 뭐를 하느냐? 감시를 해요, 주민들을. 뭐 5호 담당제 이런 거 들어보셨죠? 그런 게 실제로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. 굉장히 위험한 거죠. 뭐 지금 실예로 전라도에서는 쓰레기 그 배출하는 거를 그 시장에서 굉장히 그걸 감시한다고 해요. 여기 지금 구리 농수산물 도매시장에서도 쓰레기를 그전에는 이제 뭐 과일 같은 거, 뭐 채소 같은 거, 생선 같은 거 이렇게 그냥 자유롭게 버릴 수 있었는데 20리터짜리 종량제에다가 버려야 돼요. 그러면 이제 도매시장이라는 시장의 특성상 쓰레기가 20리터만 나올까요? 박스가 뭐 썩으면 많이 못 팔게 되면 막 몇 박스씩, 몇십 박스씩 나올 텐데 그거를 20리터짜리 100리터 아니고요. 요만한 거, 가정에서 쓰는 거 있죠. 거기다가 해서 버려야 돼요. 그런 거를 다 일일이 감시한다는 거예요. 그러면 처음에는 이제 뭐 좋은 말을 하겠죠. 여기 환경이 깨끗해야 되니까, 미화를 잘 해야 되니까, 이런 뭔가 그럴듯한 얘기로 아, 맞아. 그러면 여기 주변 환경이 깨끗해야 되니까 그렇게 해야겠지 라고 속이면서 우리를 감시하고 통제하는 거예요. 그런 게 이제 가정에서도 일어나게 될 거고요. 우리가 다니고 있는 회사나 직장에서도 일어날 수 있다라는 얘기죠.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지금 정부도 견제를 못하고 경찰도 견제를 못하면 누가 해야 됩니까? 저희가 해야겠죠. 그렇죠? 그래서 자유마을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그래서 자유마을을 하고 있는 거고요. 그리고 이제 이천 교수님이 항상 말씀하셨던 것 중에 우파가 상당히 많아요, 여러분. 거의 주변에 대부분 얘기 나눠보면 좀 샤이 보수라고 하죠. 샤이 보수. 우파인데 별로 그렇게 티 안 내고 막 좌파들은 목소리 굉장히 크잖아요. 자기에 대한 정치적인 성향도 막 가감없이 드러내고 막 엄청 막 그러잖아요. 근데 사실은 우리나라에 우파가 훨씬 많거든요. 그런데 왜 그렇게 좌파들이 하는 거에 좌지우지 되느냐. 보수는 이만큼 있고 좌파는 요만큼 있는데 여기서 목소리를 내는 사람이 저처럼 <laughs> 목소리 내는 사람이 요만큼 있어요. 요만큼. 요만큼 있어요. 그러니까 얘네한테 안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에 이제 뭐 한 요쯤에 있는 사람은 나 중도야. 나는 어디에도 치우치지 않아. 왜냐면 난 지식인이거든. 나는 종교인이거든. 나는 뭐 군인이거든. 뭐 이런 여러 가지 있을 때 정치적 성향을 드러낼 수 없다면서, 아니면 난 지식인이기 때문에 어디에도 치우치지 않는다면서 그런 사람들이 있고요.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샤이 보수. 자기 성향을 드러내지 않는 사람들. 그러면 요만큼이랑 이만큼이랑 싸우려니까 얘네가 끄는 대로 다 이끌려 가는 거예요. 여기는 한국인이 아닌 중국인도 있을 수 있고요. 뭐 민노총, 전교조 뭐 굉장히 조직돼 있죠. 너무 버거운 거예요. 여기 지금 나오시는 분들, 광화문에 나가보시는 분들 아시잖아요. 할머니들 지팡이 짚고 나오시고 막 태극기 막 가방에서 주섬주섬 꺼내면서 진짜 마음이 아파요. 그죠? 그래서 이렇게 모여주신 여러분들께서 같이 힘을 보태서 해주셔야 합니다. 우리 같이 자유마을 잘 만들어보고 더 이상 화이팅! <laughs> 더 이상 요놈들한테 자주지되지 맙시다. 감사합니다.